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여러분. 오늘 유월 십사일 주일입니다. 저희는 오늘은 week study로 구성이 되어 있죠. week study 말씀을 통해서 지난주 말씀의 내용을 복습을 하고 이번 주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week study 지난주 내용의 복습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십삼 장 삼십 절까지 말씀이었고요. 예수님이 남기신 메시지를 통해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내용이 무엇을 위한 내용들이었나 묵상해 봅시다가 예, 저희들 그 묵상하기로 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우선 본문 말씀을 하나씩 보면서 이제 저희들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처음에 적어놓은 거는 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떤 죽을 것을 어떻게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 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꾸준히 얘기하신 건 뭐냐면 구속이었어요. 구속. 그 구속의 내용을 예수님께서는 끝날까지, 마지막까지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죠. 그래서 가르치신 내용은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이고 들리심이었습니다. 두 번째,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로부터 삼십육 절 상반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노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비치실 때 우리가 그때 예수님을 봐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빛에 거할 수가 없어요. 빛에 거하지 못한다는 것은 우리, 어, 금요일날 말씀에서 가룟 유다의 경우처럼 결국은 회개할 때를 놓치면 그럴 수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지금 현재 이루어져야 되는 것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 십이 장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 말씀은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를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는 이를 믿는 것이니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자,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전부 아버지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그분의 구속의 계획에 의해서 모든 것을 이루셨죠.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가장 올바로 바르게 볼 수 있는 방법이었던 거예요. 무엇이? 바로 성육신이. 그래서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되는 것이죠. 자, 사십육 절로 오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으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더 이상 죄악의 그늘에 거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무엇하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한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그건 누구시죠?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니라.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이 은혜를 소유하지 못하면 구원이 없기 때문에 심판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왜요? 죄로 인해서 이미 창세기 때 이 죄로 인해서 결과가 심판임을, 영원한 죽으심을 하나님이 선언하였고 이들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오늘 전하신 말씀이 이 세상에서 하셨던 그 일이 오히려 그를 심판하는 거거든요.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이 모든 것은 이미 성경에 들어 밝히 들어 보이셨던 거예요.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알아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건 영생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을 통하지 않으면 삶이 없어요. 이것이 지금 예수님이 남기신 메시지거든요. 이것이 누, 누구의 뜻이고 누구의 방법이다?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우리가 창세기 때 얻었던 그 언약의 내용이 실패하고 나서 그 실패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주심을 이미 예고하셨어요. 예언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타나는 말씀이죠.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이 이루어진 것을 믿는 자들은 이것을 소유하게 됐고 이 소유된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뺏을 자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메시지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내용이었죠. 자, 십삼 장 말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장 말씀의 내용들을 하나씩 보면은 이 부분이 또 다시 한번 확인이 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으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자, 이번에는 이 은혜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됨을 얘기해 주지만 어떤 일이 있다는 거죠? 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 은혜를 거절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나타냈던 건 뭐냐면 복음이 선포되었을 때 항상 받아들이고 믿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은 믿지 않고 핍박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이것이 복음이 들어갔을 때의 특징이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것이 제자들 사이에서 있다는 거거든요. 자, 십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을 보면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자, 이 구원의 복음의 소식은 하나님께로 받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거예요. 근데 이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것을 누구에게 맡기셨어요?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믿는 그의 제자들에게. 구속, 이것이 바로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이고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는 방법이었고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정해준 방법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실천하고 있고 이것이 우리가 이 지상에서의 삶의 가장 정말 우선적인, 최우선적인 소명인 거거든요. 나머지는 이 소명을 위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대로 우리가 각자 위치에서 일하는 거지, 근본 목적은 바로 서로 발을 씻겨주면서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신 대로 그 사랑의 도를 실천하는 것이죠. 자, 십육 절 십칠 절 십삼 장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행함, 알고 행하면 복이 있느니라. 이 일은 이미 예수님께서 행하셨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본을 보이셨어요. 우리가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보다 클 수 없어요. 예수님보다 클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의견을 제시하거나 더 좋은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왜냐? 이거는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었고 예수님이 이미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전하는 자라는 거예요. 이것을 전했을 때 우리에게 이 복이 있다는 거거든요. 자, 십삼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 발꿈치를 들었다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라. 자, 누군가 배신해서 이 일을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대적하여 죽, 죽이는데 일조를 하죠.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성경을 응하게 하는 것이었고 이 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변할 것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믿게 한 거죠. 그것을 위해서 미리 메시지를 남겨주셨어요. 무엇을 위해서? 믿음의 굳건에 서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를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이제 내가 너희를 보냈는데 이 일을 행하면 복이 있다고 얘기하고 너희를 보내는데 너희들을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한 거고 나를 영접한 거나 하나님을 영접한 거다. 그에게 무엇이 있다? 영생이 있다는 거거든요. 자, 마지막 구절로 정한 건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크니라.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금요일날 살펴봤던 것처럼 사랑의 행동으로 그 길을 제지하고 싶고 그를 계속 회개하도록 요청하고 있지만 어떻게 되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유다 시몬 아들을 유다에게 주니라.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오히려 예수님의 얘기하시는 것보다 십삼 장 이 절에 이미 사탄의 계획에 넘어간 것처럼 예수님의 회개의 촉구보다는 무엇을 선택한 거예요? 사탄의 계략을 선택을 한 거예요. 이때 예수님께서는 얘기하십니다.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이 말씀을, 요한 사도가 이 말씀을 기록할 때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메시지는 뭐였을까요? 바로 회개는 때가 있고 그 때가 지날 때까지 영원히 기다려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히 기다리는 건 오히려 죄를 가속하시고 죄를 확장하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였나요? 다른 사람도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였어요. 이런 것이 특징이었는데 죄를 끝까지 그냥 내버려 두실 수는 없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메시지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항상 스스로 우리도 율법을 처음 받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정말 가장 사랑하는 제자였던 원사도였던 가룟 유다가 이렇게 되었는데 우리도 장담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겸손한 신앙과 하나님과 일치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구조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저희들이 이제 많은 부분이 지나고 십삼 장으로 가면서 이제 그 영광의 책으로 갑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정리를 해보면 지금 이제 화면의 글씨가 점점 작아지고 있는데 서론적인 내용이 나왔고요. 예수님의 초기 사역에 대해서 일 장에서 표현을 했고, 그리고 이 장에서 사 장 오십사 절까지 가나안 사역을 통해서 교회의 모습으로 이것을 우리가 확인을 했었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의 축일의 내용으로서 안식일, 그리고 유월절, 초막절, 그리고 수전절까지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예, 너무 작아서 저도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예. 그래서 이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안식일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주가 되었고, 유월절에서는 구속의 은혜를 선물로 주심을 얘기를 하시면서 예수님이 살과 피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고, 하늘의 양식에 대해서 얘기하셨고, 초막절에서는 광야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모습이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 내용이 무엇인지 저희들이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리고 수전절에서는 참된 예배 회복은 예수님을 통해선, 예수님의 헌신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을 우리가 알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 장 그때로 향해 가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부활의 예수님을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쳐 주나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부활의 예수님을 배울 수 있었고, 우리의 신앙이 어디까지 가야 된다? 부활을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라는 그 신앙까지 가야 됨을 마리아와 마르다를 통해서 보여주고, 이것에 동참하는 자 마리아의 그 신앙과 예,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이제 사랑의 내용이 이제 십이 장에서 나, 나타나면서 마지막 설교가 끝나고 이제 십삼 장 영광의 책으로 가게 되죠. 자, 그래서 마지막 강론이 이루어지는데, 이제 지난주 말씀과 연결해서 보면은 완전한 사랑, 사랑에 대해서, 사랑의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왜 사랑의 법에 대해서 얘기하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좀 기준을 정하고 갔으면 좋을 것이, 하나님의 모든 이 은혜의 내용이 무엇으로 실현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뭐 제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 춘추 전국 시대에 그 통일에 대한 그 이론과 그 국가의 성격을 이 보여주는데 많은 그 제자 백가들의 사상들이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존경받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존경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것은 존경은 받지만 그 당시에 이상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사상적인 기반이 약한 것이 있었고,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너무 이상화된 것들은 거절되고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실천하는데 여러 가지 그 사상과 정신적인 내용이 있거든요.
그것을 이제 우리가 로마를 볼 때는 법이라 보고 헬라를 볼 때는 문화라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 모든 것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보여주시는데 무엇을 통해서 이것을 이루셨고 무엇을 우리에게 실천하라고 하셨고 무엇이 이것을 온전히 실천할 수 있음을 가르쳐 주냐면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랑의 법을 마지막 강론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실천하는 것이 완전한 사랑으로 발휘시켜 주시고, 그리고 제자들의 배신을 가르쳐 주지만 오히려 새 계명을 선언하심으로 사랑의 계명을 선언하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십사 장 말절에 이제 떠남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얘기하고 진리의 성령님에서 가르치시고 성령께서 오셔서 이 일을 우리에게 이루심을 가르쳐줘요. 그리고 십 원에서는 머물고 사랑하고 미움을 받게 된다 이 내용을 통해서 얘기하는데, 이번 주에는 참 포도나무의 비-, 내용을 통해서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설명해 주고 있죠. 결국은 무엇이냐면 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이 은혜가 사랑을 통해 이루어지고, 사랑이 이 은혜를 계획한 것도 사랑이고 이루어진 것도 사랑이고 이것을 확장하는 것도 사랑이에요. 그 사랑의 길을 걷게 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강론에서 마지막 가르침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제 제자들은 무엇을 가지고 가게 돼요? 이 사랑을 가지고 가게 돼요. 그래서 기독교가 사랑의 종교라고 소문이 나게 되는 거거든요. 로마가 사랑의 국가였나요? 아니었어요. 헬라가 사랑의 국가요? 아니었어요. 바벨론이 사랑의 국가 아니었어요. 근데 영원한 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의 나라라는 거죠. 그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그 인간적인 기준 틀 안에서의 사랑이 아니라 온전하신 사랑, 아가페의 사랑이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앞으로 이 복음 다락방 강화를 통해서는 이 부분을 확인을 하고, 이 부분을 확인하고 나서 우리가 예수님의 구속의 이 고난의 사역을 보게 되면 이 사랑이 얼마나 완전한 사랑이었는지 더 깊이 느끼게 돼요. 단순히 누구와 누구를 위해서 죽었다라는 한 번의 행위로 나타나는 그 사랑이 아니라 이 사랑이 우리를 어떻게 이끌었고 우리에게 무엇을 주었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지켜야 될 법이 바로 이 사랑의 법임을 알고 실천하게 만드는 거죠. 이거는 뭐 깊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요즘에 누가 사랑을 믿나요? 사랑을 믿지 않거든요. 그것을 보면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산다 그러지만 예, 참 어렵습니다. 예, 사랑을 믿지 않는다는 것도 물론 신실한 분들은 이렇게 대답을 해주세요. 우리가 사람을 향해서 사랑을 하고 그 사랑이 더 큰 사랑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그 인간관계에서 사랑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을 한다. 즉 어떤 기대와 어떤 어, 보상과 어떤 뭐 이렇게 소망을 가지지 않는 그런 온전한 사랑을 얘기하시는데 맞는 거거든요. 근데 이 사랑을 우리가 지금 사랑은 특징이 뭐냐면 이 사랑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감춰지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나 이 사회가 교회를 통해서 이 사랑을 발견하는지, 내가 가족 안에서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들이 이 사랑을 발견하는지, 우리 교회에서 이 사랑을 발견하는지, 그것을 볼 때는 여전히 우리에게는 question mark가 있고 부끄러운 부분이 있다는 거죠. 이 부끄러운 부분이 있을 때 이것을 아직 소유하지 못하고 이것을 아직 느끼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확인하는 한 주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나눌 말씀입니다. 자, 이번 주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십오 장 팔 절입니다. 월요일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계명에 대해서는 박요일 목사님의 강해짐 내용을 소개할 겁니다. 화요일 날은 예수님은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다라는, 그리고 수요일 말씀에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서 영원토록 너와 함께 하리라라는 이 성령에 대해서, 예. 그래서 정말 요한복음은 풍성하게 성부, 성자, 성령의 내용이 다 들어있어요.
네 번째 목요일에서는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예, 금요일 말씀 십오 장으로 넘어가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고, 이번 주 저희들이 함께 묵상했으면 하는 부분이 마지막 제자들과 강론을 통해 나타나는 예수님의 명령과 약속을 통해 우리의 믿음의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 것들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믿으면서 무엇을 인정할 수 있고 무엇을 인정하지 못하는지, 무엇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고 무엇이 할 수 없는 일인지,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 현대 한국사에서도 많이 나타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은 좀 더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가 삶을 어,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감히 정의를 내릴 수는 없죠. 하지만 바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틀은 마련해 줄 거라고 예, 기대하면서 이번 주 말씀도 힘차게 함께 하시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